마이크 더 가까이.
어, 최정희님 목소리가 좋다는 말씀 감사하고요. 이거 사주세요. <laughs> 피피엘.
오늘 닌텐도 스위치, 다들 아시겠지만 이 닌텐도 스위치 다들 비싼 거 알고 계시죠? 그래가지고 사실 사실 잘 사신 분이 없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리뷰해 보려고요.
노래도 제가 못 부르는데요.
이 친구 곰 세 마리 아주 잘 부릅니다.
저, 저 학교 음악 수행에도 저 빵점 맞은 것 같거든요. <laughs>
이렇게 있는데 가격은 이 본 지금 케이블 바꾼 케이블을 바꾼 상태인데 가격은 이십육만 원 정도 하고 케이블 값은 칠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얘는 그 디에이씨라고 하는 건데 얘는 십만 원 정도.
사실 제가 되게 변덕도 심하고 끈기도 없어가지고 하나의 일을 꿈으로 정한 다음에 그거를 정말 오래 가본 게 가봤자 한 여섯 달밖에 안 돼가지고 솔직히 꿈을 정말 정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도 계속 포기하지 않고 찾아가다 보니까 자꾸 유튜브 쪽에 관심이 가고 방송 쪽에도 관심이 가서 이거는 크리에이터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팟스타에도 오면서 연습을 해보니까 확실히 이걸 꿈으로 확정하게 되었어요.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어, 형제끼리 사이좋게 지내는 법에 대해 토크를 해볼 예정입니다.
저는 오빠와 남동생이 있는 둘째입니다.
어, 저는 여동생이 둘만 있는 맏이 어, 오은소라고 합니다. 네.
백 미터에 몇 초에 뛰시나요? 칠 초, 칠 초, 육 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어떤 운동 하시나요? 지금은, 지금은 학교 끝나고 태권도 하는 것 같아요.